간단하게 팀 소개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팀 언더컨트롤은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오픈 스타일 안무를 지향하는 청소년 댄스팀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기분이 어떠신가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청소년이 많은 축제에서 공연을 처음 해보는데 아무래도 저희 또래 친구들이 많은 공연이라서 저희도 되게 설레고 한편으로 되게 긴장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오늘 공연 어떻게 하실 건지 살짝 스포 가능할까요?
우선 저희 언더컨트롤이 개막식 공연을 맡게 되었어요. 저희가 올해 대회 퍼포먼스로 계속 많은 상을 받았던 퍼포먼스를 무대에서 선보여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본 공연 때는 다양한 스트리트 장르의 퍼포먼스와 코레오 안무 그리고 K-팝 공연들까지 되게 다채롭게 준비가 돼 있어서 많이 기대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번 무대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새로운 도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청소년 축제 준비하면서 저희도 되게 다양한 걸 많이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정말 좋은 공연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즐겁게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